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여러분들께 행복은 무엇인가, 그리고 행복하려면 뭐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는 주제로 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이제 자주 생각하는 거는 우리가 뭐 하면 행복해질까? 그리고 내가 뭐를 해야 행복할까? 그리고 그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거겠죠. 근데 사실 우리가 과연 그런 행복을, 진정한 행복을 얻고 사는 건가? 이런 거에 대한 좀 생각을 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제 불교에서는 이 행복이라는 말을 비슷한 말을 있는데 그 말은 바로 공덕이라고 합니다. 그 공덕이라는 말은 불교 용어로 이제 그 해석하지만 바로 행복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 불교에서는 이제 행복을 찾아가려면 공덕을 많이 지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불교 단어로 해석할 때 좀 어렵겠지만 저희의 삶에서 굉장한 중요한 어떤 주제라서 볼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좀 불교적인 이야기를 조금 말씀드리면서 좀 이제 대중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갖고 있는 최고의 재산은 바로 행복이라고 합니다. 그것은 <clears throat> 산투티 바라만다낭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데 그 빨리어로 말씀하시는 그 뜻이 뭐냐면 우리가 갖고 있는 최고의 재산이라고 합니다. 근데 재산을 만들 때는 그냥 만들어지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노력하고 그 다음에 계획하고 그런 식으로 해야만이 재산을 만들 수 있잖아요. 그리고 부자가 될 수 있잖아요. 그런 뜻이 우리도 행복이라는 것도 그냥 얻어지는 거 아닙니다. 내가 노력하고 그 계획하고 그 상황을 잘 만들어 가야지 내가 행복해질 수 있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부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그 재산의 그 큰 재산을 우리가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라는 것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세 가지 이야기를 중심으로 우리 마음을 만들어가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이제 이야기거리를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있으면 좀 행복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야기거리라는 거는 우리는 뭔가를 가질 때 그리고 뭔가를 있을 때 우리가 자주 자랑하고 싶잖아요. 그렇죠? 항상 나는 이런 사람이다. 나는 이런 사람이다라고 우리가 이제 내 친구들이라든지 주변에 많은 이야기하죠. 예를 들면 내가 옷을 하나 사고 아니면 외제차 하나 아니면 추운 차 이런 걸 내가 갖게 되면 그거에 대한 말씀을 내가 주변 분들한테 자주 하죠. 내 친구들한테도 그렇게 하게 되면서 나는 행복을 누리는 겁니다. 행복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 행복감은 내가 오늘 얘기할 수 있지만 또 내일도 얘기할 수 있지만 일주일, 한 달쯤 지나가면 더 이상 얘기를 하지 못하는 거죠. 더 이상 내가 친구들 앞에 그런 이야기를 하다 하면 나는 이제 그 동네 바보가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웃음의 상대가 되어버리는 거죠. 그러면 이 이야기거리가 짧으니까 짧은 행복을 내가 얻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될 수 있으면 또 긴 행복, 긴 대화거리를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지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긴 대화거리라고 하면 특히 이제 우리가 그 추억을 말씀할 수 있죠. 그 추억 우리가 만들 때 예를 들면 뭐 여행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디 등산 갈 수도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그 추억들이 우리가 만들 수 있잖아요. 그 추억은 항상 우리가 얘기할 수 있고 말씀드릴 수 있고, 내가 예전에 이런 일을 했고, 나 예전에 이 나라에 다녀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여기에 제일 중요한 부분은 우리는 나와 남을 도와주는 방식으로 해서 봉사적인 추억들이 많이 만들 수 있으면 내가 보기에는 대화거리가 더 많이 길어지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가 봉사활동을 이제 많이 하고 살고 있잖아요. 그렇죠? 뭐 요새는 이제 코로나라든지 질병 때문에 이런 우리가 만나지도 못하고 누가 어디 가지도 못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살고 있겠지만, 이 코로나가 잠시 우리한테 온 거지 이거 영원한 적이 아니거든요. 좀 있으면 이제 나가고 우리가 좀 편한 시대가 더 오는 겁니다. 그때 이런 삶을 더 살아가고 이런 것들을 해나가면 더 삶을 좀 편해진다는 거죠. 예를 들면 저희가 내가 뭐 어디 여기 이주민들 많은 곳에 가서 우리가 어린이들한테라든지 우리 한국어를 배우시는 분들한테라든지 이렇게 가서 봉사를 좀 해내 주는 것을 굉장히 나중에 나의 삶을 되돌아볼 때 보람이 있는 일이 되죠. 그 생각할 때마다 행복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긴 대화거리를 만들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것이 추운 추억, 왜냐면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 말씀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내가 뭐 나쁜 추억을 많이 만들어서 그걸 많은 사람들 앞에서 얘기할 수 없잖아요. 그 자랑거리가 되지 않고. 부처님께서 이제 말씀하신 거가 우리 법구경이라는 우리 유명한 불교 경전에 나온 말이 좀 언급하면 우리가 어떤 일을 해서 그 일을 되돌아볼 때 그 슬프고 우울하고 힘들면 그 일이 괴로운 일이고 불안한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해서 즐겁고 행복하고 웃음을 할 수 있으면 그거는 행복의 일이라고 할 수 있고 행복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할 수 있고 공덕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한 일을 나중에 되돌아볼 때 웃으면서도 얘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보람이 느낀다면 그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우리가 그 불안한 일들이, 그 불행해지는 일들이 해왔으면 그걸 줄이고 조금 더 이제 그 행복해지는 일들이 만들어 오면 좋겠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삶을 살아가면서 저희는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을 분명해지는 거죠. 세 번째 것은 바로 이제 두 번째 것은 바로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간. 공간이라는 거는 우리가 보통 살 때 그 집이 있고 그다음 회사가 있고 아니면 뭐 학교 이런 식으로 이제 구별할 수 있죠. 내가 집에서 하는 일들도 어떤 정해져 있고 학교나 회사 가서 하는 일도 정해져 있죠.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는 지루해지는 거죠. 너무 지치고 하는 삶에 대한 만족감이 사라지고 그런 것들이 있으면 서로 불만이 일어나고 서로 그 어떤 뭐 화도 나고 기분 나빠하기도 하고 이런 일이 일어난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제3의 공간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뭐 여러분들이 그 믿는 종교에 따라서 뭐 사찰이 될 수도 있고 교회 될 수도 있고 뭐 성당 될 수도 있고 그런 공간이 본인마다 이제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그런 공간을 필요하다는 거죠. 근데 그 중요한 거는 그 공간은 나만의 공간이 돼야 되거든요. 내가 언제든지 들어가서 그 공간이 격식이 없고 소박한 곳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거죠. 그래야만이 나는 그 공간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거기에서도 스트레스 받고 힘들어지고 거기에서도 내가 마음 편해지지 않으면 그것이 제3의 공간이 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에서 그 제3의 공간이 있을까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근데 그 요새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 밖에 가지 말아라, 뭐 어디 가지 말아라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우리는 뭐 제3의 공간은 생각하지도 못하겠죠. 그래서 어차피 학교도 못 가고 그런 그 집, 뭐 거기 회사도 못 가는데, 근데 내 생각은 여러분들 사시는 오피스텔이나 뭐 아파트나 어디 주택이나 어디 사시든 그 본인이만의 공간을 하나 만들어주면 그 공간에서는 여러분들이 뭐 모든 것을 떠나서 약간 편하게 지낼 수 있는 어떤 공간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다는 그걸 거기에서 책 볼 수도 있고 명상할 수도 있고 그래서 요새 많은 전 세계 엘리트 분들은 제3의 공간으로 활용하는 것은 명상입니다. 명상할 수 있는 장소를 제3의 공간을 쓰는데 그것이 뭐 5분 될 수도 있고 10분 될 수도 있고 1시간 될 수도 있고 뭐 2시간 될 수도 있고 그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만이 그 시간을 갖출 수 있는 그 시간이 그리고 기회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또 명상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지만 여러분들이 그 제일 요새 시대, 코로나 시대 중요한 것은 명상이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것은 여러분들이 한번 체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우리의 공간을 한 번쯤은 점검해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항상 불안하고 힘들어지는 것은 과연 뭐 때문인가, 그렇게 한번 그렇게 환경을 좀 바뀌어보고 그리고 좀 그런 이런 방식도 좀 해보면 좀 우리가 좀 삶의 여유로움이 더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세 번째로는 사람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람이 중요하다는 거죠. 행복해지려면. 우리는 사실 우리의 최고의 행복감을 주는 대상은 누굴 것 같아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내가 보기에는 이제 연인끼리라고 합니다. 최고의 행복감을 이제 줄 수 있는 대상, 그리고 가장 의미 있는 대상은 자녀와 부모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가지 그 이제 관계를 잘해 나가면 더 행복감을 받을 수 있고 행복감을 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더 행복해질 수 있는 거. 우리가 같은 가족끼리 살면서 싸우고 소통 안 하고 서로 간에 화합이 안 되면 진짜 삶이 불안하고 그 다음에 지루하고 힘들어하고 그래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대한민국이 안타깝지만 조금 자살률이 높잖아요. 높은 나는 한 가지 이유는 이 가족과의 소통이 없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사회에서 나오는 어떤 압박감이라든지 그런 힘든 점을 우리가 소통하는 사람이 없고 우울증이라든지 이제 외로움을 통해서 얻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좋은 친구들이라든지 좋은 주변 가족들이 잘 사귀고 잘 관계를 맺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제 행복하고자 한다면 행복하는 사람들이랑 또 어울리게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불안한 사람이랑 어울리게 되면 나도 불안해지고 내가 선한 좋은 사람들이랑 어울리게 되면 나도 좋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그 반대로 마찬가지거든요. 내 친구가 행복해지면 나도 행복해지는 거고 내가 행복해지면 친구도 행복해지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바로 불교에서는 인과라고 하고 인연이라고도 하고 그다음 연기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내가 먼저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 거죠. 내가 먼저 행복해지면 내 주변에 있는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엄마가 될 수도 있고 아빠 될 수도 있고 동생이 될 수도 있고 뭐 내 친구가 될 수도 있지만 그분들이 덜 불안해지고 덜 힘들어하고 변해지는 거죠. 그렇게 반대로도 마찬가지거든요. 만약에 내가 그런 삶을 살아가기 어려웠으면 행복하게 사는 그리고 선하게 사는 사람들이랑 어울리고 그런 사람들이랑 만나게 되고 그런 커뮤니티를 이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면 나도 모르게 그런 영향을 받고 나도 그런 행복감을 가질 수 있고 그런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런 삶에서 우리가 보는 거는 행복을 주는 이제 우리 관계는 두 가지인데 친구와 가족입니다. 그래서 그 좋은 친구들이 그리고 시간을 좋은 에너지를 주는 친구들이랑 사귀려고 하는 그리고 그런 시간을 가질 수가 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리고 그런 좋은 친구들은 어떻게 만날 수 있냐? 그 좋은 이 우리가 하는 우리 살아가면서 자기 본인 위주로 그 사는 이기적인 사회가 들어가는 거 그런 그것도 우리가 많이 들어보죠. 근데 본인의 삶에 성공하면서도 남을 아껴주고 남을 또 사랑해주고 남을 좀 베풀어주는 그런 사람들이 만나는 거 중요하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을 불교에서 마치 그 비유, 부처님께서 비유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 있는데 이 세상에 네 가지 곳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곳은 아름답고 그 다음에 향기가 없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아름답고 향기가 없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너무 이제 화려하고 직장도 좋은 직장 갖고 그 다음에 좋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근데 너무 남한테 베풀지도 않고 도와주지도 않고 너무 이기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리고 그것은 바로 예쁜 꽃과 향기 없는 꽃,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어떤 곳은 향기가 없고 그 향기가 있고 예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자기 남한테 잘해주고 보살펴주고 베풀어주고 이렇게 열심히 해요. 봉사도 열심히 해요. 근데 본인의 삶을 본인이 뭐 직장을 제대로 다니지도 않고 돈을 벌지도 않고 본인의 삶을 사랑하지 않아요. 그것은 바로 향기가 있는 예쁘지 않는 꽃과 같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꽃은 예쁘지도 않고 향기도 없어요. 그래서 그런 꽃은 우리가 이제 뭐 신경 쓰지도 않잖아요. 그런 것을 뭐 사진 찍지도 않고 뭐 우리가 좋아하지도 않습니다. 그와 마찬가지고 어떤 사람들은 그냥 이 사람으로서 있는 그 인간으로서 있는 도리도 없고, 그 다음에 누가 봐도 아유 그 저 사람이 가까이 오는 것을 별로 좋지 않다, 이런 식으로 해서 피해 나가는 것도 많고, 그리고 그 사람이 본인 삶에서도 뭐 아무것도 가진 거 없고 그 경제적으로 좋은 분이도 아니고, 그리고 이제 본인을 갖고 있는 성격적으로 좋은 사람이 아니고, 그냥 이런 삶을 우리가 이제 살아가는 분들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향도 있고 아름답지도 하고 그 삶이 마치 본인이 좋은 직장 가지고 그다음 경제적인 그 여유도 가지고 그러면서도 남을 아껴주고 남을 좋아해 그 베풀어주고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을 저희가 이제 그런 사람들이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이제 것이 부처님께서는 이 네 번째 곳을 아름답고 향기 있는, 그리고 본인 삶도 똑바로 살아가면서 남한테도 잘해주는 그런 삶을 부처님께서는 좋은 삶이라고 말씀하셨죠. 그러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그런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하면 이 행복이라는 것은 어디에서 있는 거 아니라 나랑 함께 하는 그런 것으로 돼버립니다. 그래서 그냥 우리가 이런 우리가 힘들다, 그리고 너무 마음이 아프다, 그리고 그런 감정들이 많이 올라오는 거는 내가 이런 행복을 얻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았다라는 그런 어떤 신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불행의 에너지를 품어내는 사람들의 그 만남을 줄어들게 하고 추운 에너지를 우리에게 선한 에너지를 주는 사람들이, 친구들이 이렇게 만나게 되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여기 이주민들 보면 이제 이국 땅에 와 있으니까 본인은 누구나 이제 만나서 이런 자기 삶을 행하려고 하니까 많은 사고들이, 많은 문제들이 그리고 일으킵니다. 특히 이제 본인은 진짜 착하고 좋은 사람인데 이 집단을 모이다 보니까 나도 그 일에 속해지고 나도 나쁜 사람이 되고 나의 모든 미래에 무너지는 그런 일들이, 우리 그런 이야기들이 우리가 가끔씩 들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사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 사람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래도 우리가 이 코로나 시대에 이런 이야기를 하지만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을 그 언젠가는 또 내 나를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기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우리는 항상 행복되고 싶은, 행복하고 싶은 욕심 있고 행복하려고 노력하고 행복하려고 직장도 다니고 학교도 갔고 여러 일들을 다 보니까 행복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행복한 길을 잘못하면 그 길을 통해서 우리는 행복해질 수 없다. 예를 들면 우리는 취미생활을 만들 때 행복해지려고 취미생활을 하는 거거든요, 사실. 그래서 뭐 낚시하러 우리가 어디 가서 낚시를 하는 거 있잖아요. 근데 사실 이 낚시를 하면서 우리가 행복감을 가질 수 있지만 그 생명을 갖고 우리가 장난치는 거죠, 사실. 그러니까 이 우주에서 살려고 하는 그 생명을 거기 나도 그 물고기와 똑같다고 나도 그 낚시를 당하는 존재와 비슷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같이 함께 살아야 된다는 그런 착한 마음으로 우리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면 우리 삶에서 좀 더 이제 선한 그리고 향기스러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내가 불안해지는 어떤 일들이 사라지는 거네, 주변에서. 그래서 나는 아무리 내가 형편에 맞게끔 내가 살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내가 그 맞게끔 나의 삶을 여유로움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 배고파서 먹는 것보다 요새는 너무 원해서 먹는 거예요. 원해서 먹기 때문에 우리는 뭐가 원하는지, 내 배가 뭐가 원하는지 몰라요. 계속 먹어요. 계속 먹어요. 그러다 보면 이 모든 병들은 이런 음식을 인해서 만들어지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행복이라는 것도 그와 마찬가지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께서 계속 이거 하면 행복해지고 이거 하면 행복해지고 이렇게 해서 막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그렇게 한다고 해서 사람은 행복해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어떤 상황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개발을 해나가면, 마음 이렇게 개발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방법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야기거리를 만들고, 그리고 될 수 있으면 긴 이야기거리, 추억을 할 수 있는 이야기거리들이 만들고, 두 번째는 본인만의 공간을 만들고, 세 번째는 좋은 사람들이, 선한 사람들이랑 사귀고, 그분들이 이제 그분들이랑 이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고, 그 불교에서는 만약에 내가 나보다 지혜나 공덕이 높은 사람들이 만나게 되거나 아니면 나랑 비슷한 사람들이 만나게 되는 중요한 거고, 나보다 밑에라는 거는 여기서 나 안 좋은 일들이 하는, 악한 일들이 하는 사람들이 만나게 되는 것보다 혼자 사는 것, 솔로 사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면 어떨까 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과정에서 여러분들한테 행복해질 수 있는 단순한 한 가지 방법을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웃음이라고 합니다. 어떤 분이 이제 유명한 이제 <clears throat> 분이 말씀하신 건데, 영어로 가장 기분을 주은 다섯 글자가 뭔지 물어보는데, 여러 사람들이 영어로 머니라고도 하고 여러 가지 단어들을 해석하는데, 그분이 말씀하시는 거는 이 스마일이라고 합니다. 이 스마일은 바로 웃음입니다. 내가 행복해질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은, 첫 번째 쉬운 방법이 바로 웃음이라고 합니다. 웃음을 가지게 되면 나는 여유로운 삶을 가질 수가 있고, 우리가 아침에 양치하거나 세수하기 위해서 이제 화장실 가면서 거기에서 이제 거울 앞에서 우리가 이제 한번 나한테 웃어질 수 있으면 그 웃어지면서 나의 여유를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내가 웃는 만큼 나의 여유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웃으면서 이 코로나 시대에도 얼마나 힘들고 그렇지만 우리는 누구보다도 나한테 웃어질 수 있는 그런 삶이, 그런 사람이 되면 또 행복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행복에 대한 말씀을 들었는데, 여러분들이 더욱더 행복해지고 늘 여유 있는 사람이 되길 기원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